아! 벽으로 들어가는 길이 두 개다!
왜 길이 두 개지?
방향은 똑같은데 아무 길이나 가면 되지 않을까?
강호님, 잠깐만요.
왜? 왜?
두 개의 길 중 하나는 함정일 것 같아요.
함정?
나도 바니와 같은 생각이야. 토요일 밤엔 바니랑 놀아요. 어떤 길이 함정인지 가르쳐줘.
10의 2분의 1은 얼마인지 말해보세요.
10을 두 묶음으로 나누면 한 묶음은 5이므로 10의 2분의 1은 5.
정답!
강호님, 왼쪽 길이 함정이니 오른쪽 길로 들어가면 돼요.
그렇구나! 아, 뭐야! 갑자기 커다란 바위가 나타나 길을 막아버렸어! 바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상하다. 분명 왼쪽 길에 함정이란 X 표시가 떴는데.
짠! 나는 다섯 번째 관문을 지키는 수문장 진흙대왕이다.
진흙대왕!
진흙, 진흙, 찰진 진흙, 왕주먹으로 변해라.
2와 3분의 1을 가분수로 나타내어 보세요.
2는 3분의 6이므로 2와 3분의 1은 3분의 1이 7개이니까 2와 3분의 1은 3분의 7이야.
정답!
내가 가로막고 있는 길이 수학 도술구슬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 맞다. 하지만 나를 이겨야지만 이 길로 들어갈 수 있지. 크크크크. 없네. 이 녀석들이 어딜 갔지? 엥?
흥!
어딜 가긴요?
어딜 가긴요.
위를 보시죠.
위를 보시죠.
이 녀석들이 언제 내 머리 위로 올라갔지? 에고고고, 별 하나, 별 둘.
이때다! 한 달 배운 나의 태권도 발차기 맛을 보여주지!